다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우리는 칠월 한 달 동안 큐티 본문으로 히브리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한 주석가는 히브리서를 두고 신약에 감추인 두 개의 보석 중 하나라고 불렀습니다. 또 하나의 보석은 야고보서입니다. 또 다른 주석가는 일 세기 기독교 문헌 중 가장 고상하고 세련되었으면서도 가장 수수께끼 같은 책이라고 평했습니다. 두 주석가의 말을 종합해보면 히브리서는 소중한 교훈을 담은 책이지만 이해하기는 쉽지 않다는 말로 여겨집니다. 이처럼 히브리서는 좀 어렵기 때문에 보통 히브리서 전체가 주는 메시지를 놓치기 일쑤이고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몇몇 구절들로만 히브리서를 기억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미리보기, 히브리서 개관을 설명하는 것을 통해서 한 달간 히브리서를 묵상하는 것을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좀 더 원음 그대로 히브리서를 듣도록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히브리서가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을 보고 그 전체적인 그림 속에서 각 패시지들을 묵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신약의 서신서들은 대개 발신자와 수신자를 언급하면서 시작하는 데 반해 히브리서는 저자와 독자에 대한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바로 본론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히브리서를 적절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요소들을 분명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날의 대부분의 성경학자는 히브리서 저자가 바울이 아니라는 것에는 동의를 합니다. 또 누구인지 알 수 없다는 것에도 대부분 동의를 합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하나님만이 아신다고 말한 오리게네스의 고백을 오늘날 대부분의 학자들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추정되는 것은 히브리서 저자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남자로서 헬라 사상과 수사학에 익숙해 있었고 히브리서에서 주로 인용되는 칠십 인역 구약 성경을 잘 알고 활용할 수 있었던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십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특히 디모데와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히브리서가 기록된 연대는 언제일까요? 적어도 에이디 칠십 년 이전으로 봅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으리라는 말씀대로 로마 장군 티투스가 이끄는 로마 군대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하고 성전이 파괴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를 보면 성전에서 레위기적 제사가 여전히 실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록된 연대가 적어도 에이디 칠십 년 이전이라고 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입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아직 순교자가 본격적으로 나오지 않은 것으로 보아 네로 황제에 의한 대규모 박해가 있었던 육십사 년 전후에 기록되었다고 봅니다. 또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히브리서 이 장 삼 절입니다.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어, 복음을 주님께 직접 전수받은 일 세대가 아니라 일 세대를 통해 복음을 들은 이 세대 그리스도인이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일 세대였던 바울이 저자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편지의 수신자는 유대인 그리스도인이었으리라 여겨집니다. 이는 히브리서 내용을 볼 때 수신자들은 이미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사람으로 간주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 제도, 제사의식, 장막의 구조, 모세의 언약 등에 대해 익숙한 유대인 그리스도인이었을 것입니다. 이들에게 히브리서 편지를 써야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에게는 신앙에 큰 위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는 늘 위협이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은 여러 신을 섬겼고 또 황제를 신격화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은 정치적 핍박이나 사회적 위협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유대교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다른 신을 섬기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으로 전향한 유대인들은 동족 유대인들의 미움까지 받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기독교를 유일신 숭배를 거부하는 신성 모독이자 민족성마저 배반하는 일로 여겼습니다. 사도행전을 봐도 초대교회가 유대교로부터 당했던 핍박은 매우 실제적이고 극렬했습니다.
이런 유대교의 핍박 때문에 유대, 유대교와 타협하거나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가능성이 보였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일 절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그들은 구원의 복음을 등한히 여기고 복음에 대한 헌신이 약화되어가는 위험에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삼 장 십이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심지어 그들 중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서 구원의 길에서 떨어져 나갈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히브리서 수신자들이 신앙면에서 한없이 어린 사람들만은 아니었습니다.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이 말씀처럼 그들은 성도를 섬김으로써 믿음의 형제자매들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증명해 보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처음 믿기 시작할 때부터 고난에 직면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을 잘 견디어 내었습니다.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자신들보다 큰 고난을 당한 자들을 동정하였고 심지어 자신들의 재산을 빼앗기는 것까지도 기꺼이 감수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태는 좋지 않았습니다. 오 장 십이 절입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과거의 신앙의 경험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현재 영적으로 둔감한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복음의 진리를 깨닫는 면에서 자라가지 못했습니다. 또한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할 정도로 신앙 연수는 오래되었지만 아직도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을 먹어야 하는 영적 유아기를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아니면 그 상태로 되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오 장 십삼 절입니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그들은 신앙적으로 젖을 먹어야 하는 어린 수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지를 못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그들의 지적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고난에 대한 두려움이 컸습니다. 또한 유대교에 대한 미련도 컸습니다. 로마에 의한 핍박에서 유대교는 제외가 되었지만 기독교는 예외였습니다. 로마 당국에 의한 핍박, 유대교에 의한 위협들은 현실적으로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또 그것이 오랜 시간 지속되면서 그들이 가진 인내와 헌신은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냥 유대교로 돌아가 버리거나 신앙에서 멀어지면 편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갈 위기에 직면해 있었던 것입니다. 이십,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급기야 교회에서 모이는 예배와 모임까지도 한두 번 빠지기 시작하다가 결국 그것이 습관이 되어 안 나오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있던 수신자들을 격려하고 권면하기 위해서 히브리서가 기록된 것입니다. 어, 히브리서 개관을 준비하면서 새삼 놀라게 된 것이 있습니다. 당시 교회의 모습 속에서 지금 이 땅의 교회의 모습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여러 부분들이 겹쳐서 보였습니다. 지금 교회는 부흥시대의 이 세대, 삼 세대입니다. 또 지금 교회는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가 끝이 보이면서 다시 대면 예배가 회복되었지만 교회마다 교인들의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학부협 대학생 선교단체들도 대부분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씩 줄어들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예배에 소홀했던 것이 습관이 되어버렸고 코로나가 끝나니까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또 지금 교회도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어 선생이 되어야 할 사람들이 여전히 영적으로 미숙한 상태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I, my, me, mine. 신앙이 점점 자기중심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먼저, 교회 먼저 하는 마음보다는 내 시간, 내 자유, 내 복지, 내 가족, 내 자아 성취가 중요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묵상하면 할수록 지금 이 땅의 교회가 너무 많이 오버랩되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약 이천 년 전에 기록된 히브리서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꼭 필요한 메시지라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런 묵상이 되면서 히브리서가 훨씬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고난 속에서 신앙의 위기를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히브리서는 어떻게 위로하고 있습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본 사람이 한 번은 부딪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잘 믿고 헌신하고 신앙에 열심을 내었지만 기대와는 다르고 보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신앙 때문에 복은커녕 고통스러운 고난을 당해야 하는 현실을 어떻게 이해할지 의문이 듭니다. 히브리서는 이에 대해 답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상과는 다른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고난에 대해 공감해 주거나 잘 견디어내라고 권면해 주기보다는 본질을 바라보게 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굳게 잡으라는 겁니다. 히브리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의 대상인 예수님에 대해 집중하고 있습니다. 초점이 철저히 예수님입니다. 보통 많이 반복되는 단어들을 보면 핵심 요지가 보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히브리서를 관통하는 키워드가 있다면 better입니다. better입니다. 혹 superior라고 할 수 있습니다. better가 계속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먼저는 일 장 사 절에서 천사보다 뛰어난 superior to the angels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육 장 구 절에는 더 좋은 것, better things. 칠 장 십구 절에는 더 좋은 소망, a better hope. 칠 장 이십이 절에서는 더 좋은 언약, better covenant. 팔 장 육 절에서는 더 좋은 약속, better promises. 또 구 장 이십삼 절에서는 더 좋은 제물, better sacrifices. 십 장 삼십사 절에서는 더 낫고 영구한 산업, better and lasting possessions. 십일 장 사 절에서는 더 나은 제사, a better offering. 십육 절에서는 더 나은 본향, a better country. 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는 더 좋은 부활, a better resurrection. 십일 장 사십 절에서는 더 좋은 것, something better.
Better, better, 더 나은 것, 더 좋은 것, 무엇보다도 더 좋다는 것입니다. 비교는, 비교 대상은 구약입니다. 구약에 비해 더 낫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신앙은 구약과 비교해서 월등히 더 낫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히브리서는 우리가 이미 가진 신앙 고백의 가치를 재발견하도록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새로운 가르침이나 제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예수님의 우월하심, 탁월하심, 뛰어나심을 온전히 깨닫는 것이 필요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 관점에서 볼 때 메릴 씨 테니는 히브리서를 더 나은 것을 추구하는 서신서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관점에서 히브리서 전체 구조를 분류했습니다. 첫 번째는 더 나은 전달자, 그 아들, the better messenger, the son, 더 나은 사도, 더 나은 사도, the better apostle, 더 나은 제사장, the better priest, 더 나은 언약, the better covenant, 더 나은 제사, the better sacrifice, 더 나은 길, 믿음, the better way, faith. 결론적으로 그 믿음을 실행하는 것, the practice of faith, 이렇게 분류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를 보면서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구원이 the better라는 것입니다. 가장 탁월하고 우월하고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는 한 곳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과 계속 이어지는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아멘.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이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굳게 잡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히브리서에서 제시하는 솔루션입니다. 핵심 메시지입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전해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온전히 깨닫고 온전히 바라볼 때 우리는 든든하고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나트륨은 반응성이 매우 강한 금속입니다. 특히 나트륨이 물을 만나면 녹는 정도가 아니라 불꽃을 내면서 폭발합니다. 그래서 나트륨은 반드시 기름 속에 넣어서 보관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트륨이 다른 원소와 결합을 해버리면 반응성이 확연하게 줄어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소금은 나트륨이 염소와 결합한 것입니다. 나트륨이 포함된 소금이 물을 만나면 불꽃을 내며 폭발합니까? 아닙니다. 반응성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복음의 능력이 줄어들고 있는 세대입니다. 복음으로 놀랍게 변화된 사람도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복음이 값싼 복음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믿기만 하면 무조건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험 하나 들듯이 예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돈 드는 것이 아니니 믿어보라는 것입니다. 아니면 말고라는 식입니다. 지적 동의에 그치는 믿음은 진짜 믿음으로 가는 과정일 수는 있지만 진짜 믿음은 아닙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바꾸지 못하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바꾸지 못하는 복음은 복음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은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요즘 들어서 주변의 여러 사람들을 보면서 평생 동안 신앙을 지켜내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다는 생각을 새삼스럽게 하게 됩니다. 이십 대, 삼십 대에는 복음을 위해 열심을 내던 사람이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어서는 뒤로 한 발자국 물러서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나이가 들어도 동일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따르는 사람이 요즘 들어 참으로 귀하게 여겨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평생 변질되지 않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지 않고 주님을 향한 일편단심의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히브리서가 던지는 전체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굳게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본질인 예수님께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우리 주변을 보면 드라마틱하게 놀라운 체험을 하고 변화를 경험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그때 열심을 잃어버린 사람을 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체험이 계기가 되어 말씀으로 돌아와 말씀의 뿌리를 내려야 하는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놀라운 체험을 합니다. 그, 그리고 그 주님을 향한 믿음을 평생 지켜나갑니다. 수많은 고난 속에서도 주님께로 직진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다시 돌아가지도 않고 뒤로 물러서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위대한 점입니다. 그 비결은 바로 말씀으로 돌아간 겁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한 후 아라비아로 갑니다. 아라비아로 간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라비아로 가서 그곳에 혼자 무엇을 하였는지 성경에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마도 아라비아로 가서 삼 년 동안 주님께 집중했을 것이라고 합니다. 말씀 공부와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신앙의 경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 것으로 내면화한 것입니다. 말씀을 연구하면서 또 공부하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온전히 확신하게 됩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을 만난 즉시 놀라운 사역자가 된 것으로 합니다. 하지만 팩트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사역자로 세워진 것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 십여 년 후의 일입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시간을 내어서 공부하고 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있는 형제자매들 역시 꼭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드려지는 겁니다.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깊이 알고 바라보고 굳게 잡는 것입니다. 말씀의 바다에 푹 잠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씀 묵상과 큐티가 많이 약해졌습니다. 암송도 많이 약해졌습니다. 우리가 이전보다 훨씬 더 바빠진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없어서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제 삶을 전체를 맡기게 된 것은 대학교 삼 학년 여름 내내 엉덩이에 땀띠가 날 정도로 앉아서 성경을 읽고 암송하고 공부하고 나서였습니다. 우리 모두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 속에서 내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깊이 알아가고 붙잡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사랑한다. 유홍준 교수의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라는 책에 나오는 글귀입니다. 그는 곳곳에 숨겨져 있는 우리나라 문화유산들이 어떤 내용과 역사와 가치를 품고 있는지 알아야 한 번 더 보게 되고 보게 되면 사랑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의 책을 읽어보면 정말 소중한 것들인데 몰라서 지나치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모르면 지나치게 되지만 알게 되면 비로소 발을 멈추게 됩니다. 멈추면 비로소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이 많아집니다. 그러니 모르는 것과 아는 것은 하늘 땅의 간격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더욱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인생입니다. 우리 예본 형제가 입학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 졸업반이 되었고 인턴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생이 빠르게 흘러갑니다. 그렇기에 오늘이 중요합니다. 매일매일 아침마다 가지는 주님과의 교제 시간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한 방울씩 떨어지는 물방울이 거대한 바위를 뚫어냅니다. 하루의 큐티도 떨어지는 한 방울 물처럼 작고 연약해 보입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가지는 큐티는 우리의 삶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더위가 시작되는 칠월 한 달 동안 히브리서 묵상을 통해 우리 주님을 더욱 깊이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잠시 기도하고 적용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